칠 번. I can't imagine. 나는 뭐 할 수 없어? 상상할 수 없어. 쥐를. 그 쥐가 working, 노력하고 있는 거야. 노력하다. 빛나는 메달을 따려고. 빛나는 메달. 빛나는 메달을 따려고 노력하고 있어. 그 메달은 걸 거야. 걸 메달. 어디에? 쥐의 목에다 걸 빛나는 메달을 위해서 노력하는 쥐를 상상할 수 없어. 또는 새겨진 명판. 새겨진 명판. 감사패 이런 거 있잖아. 그지? 이것의 우리를, 쥐의 우리를, 우리 쥐 친구 어디지? 쥐의 우리를 장식하기 위해서. 됐나요? 여기에서 얘는 내가 정리 좀 해줬을 텐데 여기서 형용사나 부사 나올 수 있고 as 명사도 상관없긴 해. 명사도 있을 수 있긴 하거든. 명사. 하여튼 형용사 여기 as 생략할 수 있고 as가 나오는 거 생략할 수 있고 형용사, 부사, 주어, 동사. 이건 무슨 뜻이게? 무슨 부사절이게? 형용사 as 주어 동사는 양보부사절이야. 양보부사절은 해석을 어떻게 해, 얘들아? 비록? 비록 뭐뭐이지만요. 비록 뭐뭐이지만. 이렇게 주어 동사. 됐나? As 형용사 부사 as 주어 동사. 이게 맨 앞에 나오면. 그다음에 얘가 어떻게 보면 이 보어도 진짜 보어. 아, 보어라고 쓸 수가 없지. 부사도 나올 수 있으니까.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지? 생각해볼게, 그러면. 잘 봐. 매력적인이고 요건 또 가주어야. 얘가 또 진주어. 됐나? 됐어? 잘 봐, 해석하는 거. 자, 이것이 어떻게 들리지만?
네.
매력적으로 들리지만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지? 이것은 매력적으로 들리는 거야. 뭐가 매력적으로 들리냐? 타이틀을 갖게 되는 거야. 명칭, 호칭, 표준에서 뭐야?
진.
칭호, 씨. <laughs> 자, 칭호를 갖게 되는 거야. 어떤 칭호를 갖게 되면 이 쥐가 올해의 실험실 쥐의 칭호를 갖게 되는 거야. 올해의 실험실, 올해의 실험실 쥐가 되는 거지. 얘가. 그리고 미로를 통과하는, 미로를 통과하는 가장 창의적인 경로. 이것이 매력적, 이런 칭호를 갖는 것이 매력적으로 들리지만, 이해하죠? 매력적으로 들리지만. 해석되나요, 여러분? 오케이.
쥐는 그런 것들에 의해서 동기부여 돼, 안 돼?
네.
안 돼. 이해하죠? 그러한 독특한 것, 특별한 것, 거기서 표현해서 뭐야? 특별 대우? 그래. 특별 대우에 의해서, 특별 대우에 의해서 동기부여 되진 않아. 됐나요? 그 대신에 laboratory rats, 실험실 쥐는 원해. 실질적인 것을 원해. real deal. 실제 거래를 원해. 실질적인 것. 실질적인 것. 실질적인 것을 원해. 음식이나 안전이나 사회적인 contact가 뭐야? 사회적 접촉이나 사회적 접촉을 원하거나 심지어는 약간의 부드러운 쓰다, 부드러운 쓰다듬기를 원해. 스트로크. 뭐로부터? 실험자로부터. 쥐를 이렇게 쓰다듬어줘야 되네. 그죠? In fact는 뭐야, 얘들아? 사실. 얘는 사실. In effect랑 똑같죠? 사실. Award ceremony, 시상식. 시상식은 독특하게 humane, 무슨적인?
음.
인간적인 거야. 얘는 품사 형용사네, 그지? 부사로 꾸며줬으니까. 그죠, 여러분? 인간, 독특하게 인간적인 거야. 됐나? 나는 알지 못해. 어떤 다른 동물을, 그 동물을 노력하는 트로피나 인증서나 자격증을 위해서. 인증서, 자격증. 됐나요? 다른 동물들은 배우는 거야. Associate A with B는 뭐야, 얘들아? A와 B를 연관시키다. 그지? 언어적인 표현과 언어적인 표현과 associate A with B, A와 B를 연관시키다. 이해하죠? A와 B를 연관시키다. 언어적인 표현과 이후의 이후의 제시나 제공, 제시 혹은 제공, presentation, 그죠? 뭐에? 유형의 보상의 제공을 연관시킨단 말이야. 유형의 제공, 유형의 보상. Such as 뭐와 같은? 음식과 같은. 하지만 메달이나 리본이나 상 같은 것은 그것은 특정한 거야. Human motivation, 인간의 무슨 인간의 뭐에?
음.
그렇지, 동기부여에. 됐나요, 여러분?
상은 아 designed 뭐 되어지는 거야, 얘들아? 디자인 되어집니다. 구별하기 위해서. 구별하다. 한 개인을 한 무리, 집단의 개인으로부터 구별해 주는 거야. 그래서 상을 주면서 그 무리와는 나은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지. 이해가? 그래서 그것은 목표입니다. 그것은 resist는 여기서 affect, 영향을 주다. 그것은 영향을 주지 않는 목표야. 뭐에 대해서? 대부분의 인간이 하는 동물들에 대해서. 이해했어요, 여러분? 인간에게 고유한 동기 상. 이해가죠?